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이문 일 구역이 최종적으로 분양 일정에 대한 시기를 확정 지었습니다. 당초 작년 말에 분양을 예정하고 있었죠. 근데 분양가 상한제 개선안을 통해서 조금 더 분양가 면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움직임이 모든 서울 정비사업단지로 하여금 잠수를 타게 했죠. 그러니 너도 나도 분양 시기를 대폭 뒤로 밀어버리게 된 거고요. 올해 초만 해도 서울 공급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울 것으로 예상했는데 완전히 빗나갔죠. 공급 절벽 현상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 경기 지표가 갈수록 악화되면서 기준금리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장기화 조짐을 보이자 가뜩이나 움츠러들었던 사업지들은 더욱더 큰 고민에 휩싸이게 되는 공급 결정장애 현상까지도 일으키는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서울은 올해 상반기까지 분양된 물량이 겨우 삼천 세대 될까 말까, 그것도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간 곳들이어서 전혀 매력이 없는 곳들이 대부분, 어찌 보면 올해 서울 분양 참패를 선도한 곳들이 대부분이었죠. 분양가를 터무니없이 내놓으니 하루가 다르게 들썩거리는 대출이자 감당이 불감당인데 누가 덩어리가 헤비급 같은 분양가를 떠안으려 하겠습니까? 이젠 서울 분양도 분양가를 기준으로 호불호가 명확해지는 정말 보기 드문 고금리 시대, 새로운 분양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문 일 구역이 전격적으로 분양 일정을 드러내면서 십일월에 일반 분양에 들어갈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의지를 확실하게 엿보인 것은 바로 이문 일 구역 단지 이름을 공식적으로 래미안 라그란데로 확장하면서 그 의지를 더욱 강하게 표출을 했습니다. 여기는 일단 전체 세대수가 삼천육십구 세대에 이르죠. 완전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더욱 매력적이라 할 수밖에 없는 건 일반 분양 물량이 거의 천 세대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구백이십일 세대. 이 정도 규모로 분양을 하게 된다면 일단 청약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집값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여서 더는 조합에서도 눈치를 보면서 분양 일정을 차일피일 미룰 수 없다는 최종 판단이 섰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내년으로 넘어가도 결국 서울 집값이 더욱 하락세로 돌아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분양 일정 달력만 하염없이 뒤로 넘기게 되면 사업비용 부담 증가는 고스란히 조합이 떠안아야 하는 겁니다. 원래 서울 분양은 뒤로 미룰수록 그 값어치는 끊임없이 올라가게 돼 있다는 속설이 완전히 뒤바뀌게 된 거죠. 요즘 분위기로 봐서는 자칫 분양가를 터무니없이 내놓게 되면 가차없이 흥행 참패를 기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문 일 구역은 워낙에 입지가 매력이 좋은 곳이라 끝까지 추격하는 수요가 붙을 수밖에 없는 곳이지만요. 그러나 이전과는 다르게 서울에서 대단지가 분양 깃발을 꽂으면 무서운 흥행몰이를 일으키기 충분했는데 이젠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고요. 이걸 읽은 조합에서 십일월 분양으로 드라이브를 걸면서 뒤늦은 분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문 일 구역은 이미 착공에 들어간 지 오래죠. 작년 팔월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거의 일 년간의 시간이 흘렀고요. 시공사는 삼성물산, 공식 아파트 명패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래미안 라그란데, 전체 삼천육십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고요. 확실히 각성이 되는 덩치라 말할 수 있죠. 당초 일반 분양 물량이 팔백 세대 정도였는데 범위가 더욱 증가하게 됐죠. 최종 구백이십일 세대로 일반 분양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일단 구백 세대 이상을 분양하니까 서울 분양을 기다리는 청약 대기자들에게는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평형 스타일은 오이 제곱에서 백십사 제곱까지 굉장히 디테일한 평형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평형 타입은 오이 제곱 사십사 세대, 오 제곱 백칠십삼 세대, 오구 제곱 삼백팔십 세대, 칠사 제곱 백이십사 세대, 팔사 제곱 백팔십이 세대, 구구 제곱 열 세대, 백십사 제곱 여덟 세대가 되겠습니다. 총 구백이십일 세대입니다. 일단 이문 일 구역은 소형 평수가 이렇게 많아서 굉장히 유리한 국면이 많죠. 이번 달 구월부터 청약제도가 본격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육십 제곱 이하에서 오십 퍼센트 추첨제가 신설이 되고 바로 시행에 들어가죠. 그리고 칠사 제곱에서도 삼십 퍼센트 추첨제가 신설이 되겠고요. 유독 소형 평수가 많아서 가점이 약한 분들에게는 정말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분양가 면에서 평형 타입이 소형이라 부담이 적어집니다. 고금리 시대, 올라가는 주담대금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초기 분양가 파이가 적어야죠. 그리고 특별공급 물량이 많아진다는 점. 아마도 이문 일 구역은 고가점자들이 그동안 적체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도전장을 상당히 많이 던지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첨을 기대할 수 있는 건 일단 신설된 추첨제가 결정적이고요. 가점의 칼날을 피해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죠. 그리고 이문 일 구역 평형 타입이 소형 위주라 특별공급 파이가 많아질 거란 겁니다. 그러니 충분히 고가점자와의 겨루기가 가능해진다는 결론이 나오죠. 얼마든지 청약 경쟁력이 약한 분들도 서울의 대표적인 뉴타운에 소외되지 않고 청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문 일 구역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지하철 일 호선 외대앞역과 신이문역이 대략 도보로 오백 미터 내외로 떨어져 있습니다. 도보로 접근할 수 있는 역이 두 개나 되는 더블 역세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광역교통망 접근성이 아주 좋죠. 외대앞역에서 두 정거장만 이동하면 청량리역에 도착, 지티엑스 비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도로망도 아주 좋은 편이죠. 동부, 북부 간선도로 그리고 내부 순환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서울 전역으로 진입하기에 아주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학구는 단지 부근에 이문초, 경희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대학가가 둘러싸고 있을 정도로 학구는 정말 남부럽지 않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이문초등학교가 단지에서 도보 삼 분 거리로 가까운 편이지만 이문로 대로변을 건너야 하는 부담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조금은 불편한 편입니다. 그래서 청량리 쪽에 형성되어 있는 인프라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겠고요. 주변 숲세로는 천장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문 일 구역 분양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나올까요? 평당 이천오백에서 이천칠백만 원 선.
오십구 제곱 육억 오천 선, 팔십사 제곱 팔억 선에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편이죠. 주변 시세를 보시면 휘경 에스케이뷰가 십삼억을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분양 일정을 십일월로 확정하고 있는 상태니 제발 또 뒤로 미뤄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이문 일 구역 드디어 분양 일정을 확정지었습니다. 십일월에 일반 분양이 시작될 거고요. 일반 분양만 구백 세대 이상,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추첨제 물량, 이번 달부터 시작될 청약제도 개선안이 그대로 적용, 육십 제곱 이하는 오십 퍼센트, 팔십오 제곱 미만은 삼십 퍼센트 추첨제를 통해서 소형 평수가 많은 이문 일 구역을 공략하는데 변수가 될 가능성 굉장히 높을 수 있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잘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